Welcome to 창봉 월드. 불금에 아주 딱이지. 이게 유부남식 불금이에요. 유부남식 불금. 맛있는 안주와 함께 맥주도 한잔 먹으면서 일도 하는 일석삼조. I love 호박전. 호박전 맛있지. 기가 막히지. 예, 만드는 거예요. 만드는 거. 호박전이 진리야. 그 계란과 어우러지는 짭짤한 맛, 그 고소하면서도 짭짤한 맛. 음, 이거지. 음. <laughs> 근데 생각보다 많다. <laughs> 잠시만. 아, 아 호박 되겠어. 아, 호박이 아니 네 줄이네. 아니, 어마무시하게 많네. 아, 제사상 같아. 아, 아, 기가 막히다. 진짜 맥주를 누가 만들었을까? 아, 난 진짜 맥주라는 존재 자체가 너무 황홀해. 음! 너무 맛있어. 한입 하세요. 못 먹으니까 제가 대신 먹겠습니다. 개새끼야! 맛있네. 아유, 다이어트를 왜 해? 다이어트 따위 다음 생에 하는 걸로. 난 다이어트 살면서 안 해본 것 같아. 맛있어 보이지. 맛있어 보일 뿐만 아니라 맛있어요. 호박전만 먹으면 물리지 않을까요? 라고 말하시는 분들은 호박전 안 드셔보신 분이야. 그 입에서 사르르 녹는 그 부드러운 식감과 입혀진 계란의 그 짭조름한 그 고소한 맛, 무한대로 흡입되지. 음, 와이프분이 해주셨어. 맛있지. 육전도 맛있지. 근데 차이가 있어. 육전은 많이 먹으면 배부르잖아. 근데 호박전은 많이 먹어도 배가 안 불러. Why? 호박이라서. 아, 한 입 드리고 싶어요, 저도. 근데 못 드리는 제 상황을 이해해 주세요. 갑자기 육전 먹고 싶네. 여기 딱 육전 한, 한 네 조각만 있었으면 참 좋겠다. 감자전도 맛있고, 아유, 전은 다 맛있어. 계란 입혀서 전으로 만든 음식들은 다 맛있어. 옛날에 그런 말이 있잖아. 신발도 계란 입혀서 튀겨서 전으로 만들어버리면 맛있다고. 맞습니까?
저 주량은 얼마 안 돼요. 소주는 그렇게 많이 안 마셔요. 한 두 병 정도 마시면은 음 이제 술 기운이 좀 올라오지. 이제 좀 소주를 많이 안 마시게 된 게 검진받고 간에 좀 문제가 있다고 해서 음, 소주는 좀 자제하고 있어요. 잘 취하는 편은 아니야. <laughs> 근데 여러분들 좀 소름 끼치는 거 말해줄까요? 와, 요즘 진짜 물가 미쳤어. 계란 한 판 샀는데 팔천 원이야. 싼 게. 이게 말이 돼? 아니, 싼 게 팔천 원이야 계란 한 판에. 어, 진짜 비싼 거는 만 원 넘어가. 이런 기본 식자재 가격이 오르면 물가 이거 순식간에 올라가요. 이거 진짜 큰일 났어. 그러니까 옛날에 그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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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기억에는 계란 한 판에 삼천 원대였거든. 삼천 원대 싼 거는. 계란이 온갖 것에 다 들어가요. 계란이 오르면은 진짜 엔간한 것들 다 올라버려요. 하... 버는 월급 빼고 다 오른다는 게 실감되는 뭐 그런. 나도 빨리 몸값이 올랐으면 좋겠다. 아니 나도 물가도 오르면 조회수도 오르고 몸값도 좀 오르고 해야 되는데, 아, 맥주가 쭉쭉 들어가네. 아, 근데 조금 아껴 먹어야 돼. 이거 돛대야. 하나밖에 안 남았어. 좀 아껴 먹을게. 한입 세전. 애호박 ASMR? 애호박 ASMR 묻혀서 뭐 이렇게 하는 건가? 아, 맥주 한 두 캔만 더 있었으면 딱인데. 이거 찍어 먹는 건 간장이지, 간장. 나 근데 양이 진짜 많아. 이 정도는 돼야지 아, 오늘 호박전 좀 먹었구나 라고 이제 느낌이 좀 들 겁니다. 호박전 쌓아두고 먹기는 또 처음이네. 지금 가까이서 보시면 생각보다 많아요. 봐봐. 호박전 쌓아두고 먹는 사람은 나밖에 없는 거야. 아, 올해 콩국수 먹방 당연히 있죠. 관례입니다, 관례. 제가 또 콩국수 엄청 좋아해서. 내가 입맛이 생각보다 좀 할아버지 입맛이에요. 할아버지 입맛. 야, 요새 호박전도 함부로 못 먹어. <laughs> 요새 애호박이 얼마나 비싼데. 애호박 두 개 든 게 얼마들 몇천 원이더라? 기억이 잘 안 난다. 여튼 비싸. 세상에 콩국수를 설탕에 먹으시는 분들은 좀 각성하셔야 돼. 설탕에 드시는 분들은 꼭 소금에 드셔보세요. 진짜 제대로 된 콩국수의 맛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어, 그지 그지. 그거는 킹정이야. 전 다 부치고 남은 계란전이 제일로 맛있죠. 여기 있네. 왜 이게 계란전이 맛있게 느껴지냐면 메인 전을 먹고 나서 뭔가 부족하거든. 그때 먹는 이제 입가심 계란이 좀 맛있게 느껴질 뿐이지. 콩국수 비린맛 나서, 아 그래? 콩국수 비린맛? 그러면 콩 요리를 별로 안 좋아하나?
저 콩 요리 되게 좋아해요. 뭐 콩자반도 마찬가지고 비지찌개도 마찬가지고 뭐 두부, 된장찌개 뭐 이런 콩 관련된 요리 엄청 좋아합니다. 하창콩이라 불러도 좋아. 난 콩을 사랑하니까. 근데 옛날에 그런 거 있었어. <laughs> 내 친구가 두부 공장을 한번 그 일일 알바로 갔었거든. 그 이후로 내 친구가 한동안 두부 못 먹었었어. 만드는 과정을 보고. 안타까운 현실이기는 해. 뭐든지 간에 이게 너무 깊숙이 알게 되면은 환상이 깨져. 몰라, 그 당시가 좀 옛날이기는 한데 요즘은 또 안 그렇겠지. 워낙 시설도 발달하고 그런 것들에 대한 이제 규제도 있으니까. 근데 예전에는 확실하게 좀 만드는 과정이 상당히 비위생적이었어. 코카콜라 안 먹는데, 아, 병 때문에. 어. 요즘은 근데 유튜브가 워낙 발달해가지고 유튜브에 진짜 없는 영상 없을 것 같아. 궁금하면 찾아보면 영상 나올 것 같은 느낌. 맛있네. 근데 제가 어렸을 때 외가댁이 이제 그 국밥집, 돼지국밥집을 해서 도축장 같은 데 따라간 적이 있는데, 와, 진짜 그런 냄새는 처음 맡았어. 시각적으로 징그러운 것들이야 그냥 뭐 어, 보고 마는데 진짜 냄새가 충격적이야. 진짜 그 하, 진짜 표현을 못하겠어. 썩은 내도 아니고 뭐라고 해야 되지? 너무 좀 역겨워가지고 어 진짜 막 올릴 뻔한 기억이 있어. 올릴 뻔한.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또 돼지국밥 한 그릇 먹고. 사람은 망각의 동물이니까 금방 잊어요. 진짜 이거는 희대의 명언 같아. 사람은 망각의 동물. 아, 원래는 이제 테라 말고 아사히나 기린 이치방 일본 맥주를 좀 즐겼었어. 최근에는 이제 좀 테라로 갈아탔지. 가성비도 좋고 생각보다 테라가 맛있어. 아, 제주 맥주 먹어봤어요. 그 제주도 가가지고 뭐지? 약간 프리미엄 맥주 느낌이야. 근데 좀 비싸요.
팔천 원.
아, 한 병이에요?
네.
맛있네.
제가 맥주 사가겠습니다. 행님 딱 기다리십시오. 히히으.
맥주 좀 보내줘. 회사로 보내주면 자동으로 배송돼. 한 세 박스 정도?
꺼져!
나는 과일 맛 나는 맥주는 생각보다 별로더라. 뭔가 그 특유의 그 진한 발효 맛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, 맥주에. 아, 맥주 두어 캔이요? 아, 사오고 싶은데 좀 경기가 좀 힘들어서 좀 사릴게요. 맥주 감별사, 나 옛날에 그거 한 적이 있어, 친구들이랑. 진짜 내가 맥주를 좋아하니까 친구들이 한번 테스트 한 적이 있어. 일본 맥주 놔둬놓고 그 다음에 국산 맥주 놔둬놓고 구별하는 거. 근데 세부적으로는 내가 못 맞췄거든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아, 이 맥주는 한국의 어떤 회사가 만든 맥주 이렇게는 못 맞췄는데 한국 맥주랑 일본 맥주는 백 퍼센트로 맞췄어. 솔직히 그거는 인정해야 돼. 일본 맥주가 맛있기는 맛있어요, 솔직히.
일본산 맥주 중에서도 저는 개인적으로 생맥 같은 경우는 산토리 프리미엄 몰츠 맥주가 진짜 마-, 좋아요. 나마비루 생맥주. 특히나 이제 일본 갔을 때 정말 맛있었어요.
일
어, 한국 맥주도 많이 발전했지 솔직히. 그래서 이게 좋은 거야. 너무 닫혀진 그 시장을 운영해버리면은 어, 국내산만 이용해버리면은 우리는 더 좋은 퀄리티의 맛을 보지 못한 채 계속 발달되지 못한 그런 맥주 맛을 즐겨야 되는 거잖아. 근데 이제 해외 맥주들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이 이제 해외 맥주 맛을 알아. 딱 맛보니까 야, 솔직히 이 가격이면은 당연히 누구나 해외 맥주를 먹지. 그러면서 이제 국산 맥주는 이제 더 발전하는 거지. 이제 또 따라가면서. 솔직히 옛날에 한국 맥주는 진짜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좀 홀리 쉣이긴 했어요. <laughs> 그게 좀 뭐라고 해야 되지? 그 맛 표현을 뭔가 인공적인 맛이 난다고 해야 되나? 인공화학이 좀 많이 첨가된 뭐 그런 맛? 아, 간장은 이 정도로 충분해요. 간장 알잖아. 솔직히 간장 국물 없어 보이지만 찍으면 계속 나옴. 여기서 부족한 느낌을 받고 더 붓는다 그러면 남음. 많이 줄었어요. 이게 호박전이 생각보다 술술 들어갑니다. 이제 이럴 때 딱 계란 있지, 계란. 전하고 남은 계란. 요걸 한번 먹어보는 거지. 요렇게 찍어가지고. 음! 뭐야? 간이 돼 있네. 맛있다. 나는 계란말이도 진짜 좋아하거든. 근데 생 계란말이는 솔직히 좀 별로고, 계란말이는 역시 파가 들어가야 돼. 파를 총총총총 썰어가지고 쪽파를 썰어가지고 그것만 들어가면 계란말이는 끝이야. 그냥 다른 거 다 필요 없어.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하고 싶다 그러면은 참치, 치즈 뭐 이런 방법들이 있죠. 맛있네요. 아, 죄송합니다. 저 때문에 야식에 눈을 뜨신 분들은 죄송해요. 음! 아, 죄송하죠. 솔직히 같이 먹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습니까? 자, 구독자 오십만 명 찍으면 뭐 언젠가는 오십만 명 찍을 날이 오겠죠? 못 찍으면 뭐 다음 생에 찍는 걸로 하고, 여튼간에 뭐 이번 생이든 다음 생이든 구독자 오십만 명 찍으면 제가 여러분들 초대해가지고 대형 정모 한번 열겠습니다. 그거는 회사에서도 약속한 부분이라서 또 회사 샌드박스가 또 그런 약속은 잘 지키거든. 여러분들께 뭐 이런 맥주를 함께 할 수 있는 어, 그런 자리를 마련하는 거죠. 물론 도사장님 카드로 마음껏 드세요. 잠시만, 밖에 맥주가 리필이 되었다고 하네요. 잠시만요. 먹방 진짜 제대로 찍어보실 생각 있나요? 나는 솔직히 그래. 뭐 어떻게 보면은 먹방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그게 일이잖아. 근데 내가 게임을 하는 유튜버로서 내가 게임을 정말 좋아하는데 게임을 일로 생각하면은 아무래도 재미가 좀 반감되거나 뭐 그런 것들이 있단 말이야. 근데 먹방은 난 진짜 하고 싶을 때 하고 싶어. 먹고 싶을 때 먹어야 진짜 맛있게 먹는 것 같아. 뭔가 전문적으로 해버리면은 뭔가 안 먹어야 될 때도 먹어야 되고 맛이 없어도 맛있는 척 해야 되고 뭐 그런 경우가 좀 많이 생기잖아. 음, 그래서 이제 먹방 같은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먹고 싶을 때 해야지 제일 좋지 않을까. 그러니까 어, 자연스러움을 추구하는 거지. 그러니까 옛날에 제 이제 브이로그 먹방을 보면은 진짜 촬영이라는 기분 일도 안 들어. 그냥 내 사리사욕이야. 난 콩국수 정말 먹고 싶었어. 그래서 콩국수 가서 직접 먹어, 먹으면서 촬영을 했고, 전날 술을 먹어가지고 다음날 순두부찌개가 너무 먹고 싶어서 그래서 순두부찌개 집 가서 촬영하면서 순두부찌개 먹었고 해장했고, 약간 요런 느낌. 그 다음에 이제 그 제주도에서 시청자 가게 한번 갔었잖아, 삼겹살집. 아니 솔직히 시청자 가게긴 하지만 흑돼지가 너무 먹고 싶은 거야. 흑돼지 삼겹살 너무 먹고 싶고, 또 시청자 가게니까 가면은 뭐 디씨 <laughs> 뭐 여튼간에 너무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또 가서 맛있게 먹었고 촬영도 하면서. 또 이제 고기국수, 어 제주도 고기국수도 거기가 진짜 맛있다는 내가 소문을 많이 들었거든.
제 차례가 다가오고 있습니다.
그래서 이왕 가는 김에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 가는 김에 이제 촬영도 한 거지.
예술만 때문에 진짜.
뭐 그런 식으로 일석이조. 아 지금? 음 지금도 마찬가지지. 근데 그런 단점은 있어. 뭔가 내가 배고플 때 먹거나 먹고 싶을 때 먹기 때문에 애지간해서는 다 맛있어. 까다롭지가 않아. 일단 맥주 한 캔은 역시나 부족했어요. 아, 이 소리 어떡하니. 그러니까 세상에 이렇게 또 소소한 행복이 있다는 거죠. 아, 수염 길이는 일정하게 맞추는 건 아니에요. 길면은 자르고. 근데 그거는 있어요. 꼭 정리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요 끝라인을 올려줘야 되고, 요렇게 내려오시는 분들이 있죠. 요까지. 어, 이까지 올려주셔야 돼요. 여기 정리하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요 입술 위에 요쪽 라인은 밑에 깎아줘야 돼요. 요 입술 위에 요쪽 라인대로 잘라주고, 그 다음에 요 위에도 이렇게 잘라주고, 음, 약간 좀 간생이 느낌으로 조금 얇게. 안 잘라주면 엄청 두껍게 이렇게 돼버리거든. 그러면 진짜 이제 아저씨 수염이 돼버리는 거야. 아저씨 수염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요런 데 정리해주고, 요런 데 요 밑에만 살짝 남기는 거지. 그런 식으로 정리하는 건 있어요. 그 게임을 다시 메인 컨텐츠로 하시는 거예요? 글쎄요, 그거는 모르죠. 근데 지금은 뭔가 메인 컨텐츠라고 하기에는 애매하고, 사실 요즘에 워낙 할 게임이 없다 보니까 다시 이제 그 게임을 조금씩 이제 즐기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비중이 늘어난 거지. 아, 그 게임을 다시 메인 컨텐츠로 하실 건가요? 물으시면은 저는 답을 못 드리겠어요. 아이, 탈모 아니야. 아, 조만간에 타, 야, 탈모 영상 찍으러 갈 거야. 탈모센터 갈 거야. 그래가지고 너네들한테 이제 검증을 받을 거야. 아, 근데 이제 네 개밖에 안 남았다. 뭐야? 어, 뭐야? 어디 간 거야? 아니, 원형 탈모는 솔직히 걱정 안 해. 원형 탈모는 좀 오기 힘들어. 내가 머리숱이 많아서. 근데 내가 걱정하는 건 M자 탈모. 기분 탓일 수도 있는데 나이가 들어가니까 조금씩 올라가는 느낌이 들더라고. 아, 맛있네. 어우, 너무 맛있네. 아, 순삭이 돼버렸어.
그러니까 그 많던 이만큼 겹겹이 올라가 있던 호박전이 맥주 두, 두 캔에 증발해버렸어. 네, 저희 와이프님께서 만들어 주셨어요. 정성이 들어간. 아니, 많은 분들이 롤 티어를 물어보시는데 저번에 그런 사건이 있었어. 내 카러플 실력을 보고 롤 실력을 무시하는 애들이 있었거든. 그래서 내가 물어봤지. 너 롤 티어 어디냐? 골드래. 그래서 내가 그거를 듣고 아, 진짜 이 이미지가 참 중요한 거구나. 내가 부실골들한테 이런 말까지 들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. 부실골들한테. 뭐 여튼간에 제 방송에서는 부실골 이하 티어는 어, 롤 발언 금지입니다. 다이아 정도는 돼야지 솔직히. 어, 롤 좀 하네 뭐 이 정도 소리 나오지 않니? 근데 제가 롤 한지 엄청 오래됐어요. 제가 시즌 쓰리부터 했으니까. 근데 이제 좀 많이 하진 않았지. 할 시즌도 있고 안 하는 시즌도 있어가지고 좀 기복이 있었지. 부실골 아닌 아이언이라고? 왜 저럴까? 네가 부실골이라서 나를 까내리고 싶은 거야? 아니, 롤 부실골들 특 지가 부실골이라서 남들 티어 까내리려고 함. 아니, 저번에 인증했는데 아이 막 먹방 하는 데까지 또 인증할 필요는 없잖아. 그리고 롤토체스는 워낙 이제 내가 짬밥이 있어가지고 다이아는 금방 찍었어. 아, 김치전이요? 아유, 더 이상은 안돼. 요게 마지막이야. 와이프한테 등짝 맞을 수도 있습니다. 맛있네. 기가 막히네요. 아니, 육전 안 좋아하는 사람이 어딨어. 없어서 못 먹지. <laughs> 비싸서 못 먹고. 어, 맛있어. 비 좀 시원하게 내리면 좋겠다고? 나도 비 오는 날 되게 좋아해. 근데 내가 나갈 때 빼고. 아, 이 세상은 정말 맛있는 게 정말 많아. 육전 하니까 또 갑자기 육전이 너무 땡기네. 누가 육전, 아유, 와이프한테 등짝 맞을 수도 있습니다. 아, 더 먹고 싶은데 조금 자제해야 돼요. 지금 더 먹으면은 다음날이 힘들거나 남은 일과가 조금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더부룩하고 또 소화가 잘 안 되면 또 이제 내일 아침이 또 힘들잖아. 자, 그런 느낌은 별로 안 좋아요. 아, 그래서 내가 살이 안 찌나 보다. 살 안 찌려면은 방법은 정말 단순합니다. 어렵지 않아요. 뭐 운동? No. 운동도 물론 중요하지만 제일 근본적인 건 저녁에 안 먹어야 돼요. 그냥 저녁에 많이 안 먹으면은 자연적으로 살은 빠져요. 살 자연적으로 안 쪄요. 야식 이게 진짜 안 좋아. 저 칠십에서 칠십일 킬로그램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. 근데 내 키에서 권장 몸무게가 한번 쳐봐야겠다. 잠시만. 계산을 이렇게 하라고 하네. 이제 내 키가 백팔십이니까 일 점 팔 곱하기 일 점 팔 곱하기 이십이 하면 칠십. 뭐야 이거 맞니? 어? 그러면 나 정상이네. 오, 생각보다 뭐 많이 나가거나 적게 나가거나 그러진 않네. 아, 비만 계산기가 있다고? 잠시만, 한번 해보겠습니다. 만이니까 보자. 내가 지금, 야, 내가 몇 살이죠? 어? 제가? 만이니까 서른셋. 계산.